김민수는 올해 27세, 이름 있는 대기업의 마케팅팀에 입사한 지 2개월 된 신입사원이다. 그는 대학 시절 내내 목표를 향해 묵묵히 걸어온 성실한 인물이며 원칙과 책임감을 무기로 삼아 사회에 첫 발을 내디뎠다. 입사 전 그는 사회생활이 힘들 거라 예상했지만 성과 중심의 공정한 조직이라는 회사의 이미지에 기대감을 품고 있었다. 하지만 현실은 다소 달랐다. 그의 직속 상사인 박성재 팀장은 40대 초반의 베테랑으로 성격은 급하고 현장 감각을 중요시하는 실무형 리더다. 팀장 박성재는 결과가 좋으면 과정은 융통성 있게 넘어가는 스타일이고 때때로 야, 이 정도는 넘기는 센스가 있어야지라는 말을 자주 한다. 반면 민수는 매뉴얼대로 움직이고 실수에 대해서는 정확한 원인 분석과 피드백이 필요하다고 느낀다. 갈등은 한 회의 자리에서 터졌다. 팀에서 진행 중인 마케팅 프로젝트의 보고 자료에 큰 오류가 있었고 그 실수는 같은 입사 동기인 유나가 맡은 파트에서 발생한 것이었다. 그러나 박 팀장은 전체 분위기를 고려해 유나를 다그치기보단 다음부터 주의하자며 부드럽게 넘어가려 했다. 그때 민수가 손을 들고 말했다. 죄송하지만 이런 부분을 그냥 넘어가면 다음에도 같은 실수가 반복될 수 있습니다. 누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고 박 팀장의 표정이 굳었다. 그 후로 민수에게 향하던 박 팀장의 시선은 냉랭해졌고 업무 관련 중요한 의사결정에서 민수는 종종 배제되기 시작했다. 회식 자리에서도 박 팀장은 민수를 슬쩍 피했고 팀원들 또한 분위기를 의식해 그와 거리를 두는 듯했다. 민수는 혼란스럽고 답답하다. 자신이 잘못한 것일까? 원칙을 지키려 했던 건데 왜 모두가 자신을 문제아처럼 보는 걸까? 사과해야 할까? 아니면 직장에서는 무조건 상사의 방식에 맞추는 게 맞는 걸까? 이대로라면 자신이 이 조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